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날 때부터 어둠 속에 있던 사람에게 빛을 선물하셨습니다. 제 삶의 어두운 구석에도 주님의 빛이 비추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을 향한 정죄의 눈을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소망의 눈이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보내심을 받으신 것처럼 저도 주님께서 보내실 때 기꺼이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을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니요, 그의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우리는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낮 동안에 해야 한다. 아무도 일할 수 없는 밤이 곧 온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뒤에 땅에 침을 뱉어서 그것으로 진흙을 개어 그의 눈에 바르시고 그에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다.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그 눈먼 사람이 가서 씻고 눈이 밝아져서 돌아갔다. 이웃 사람들과 그가 전에 거지인 것을 보아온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사람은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아니냐 하였다. 다른 사람들 가운데는 이 사람이 그 사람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더러 있었고 또 더러는 그가 아니라 그와 비슷한 사람이다 하고 말하기도 하였다. 그런데 눈을 뜨게 된 그 사람은 내가 바로 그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다. 그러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소? 그가 대답하였다. 예수라는 사람이 진흙을 개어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였소. 그래서 내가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소. 사람들이 눈을 뜨게 된 사람에게 묻기를 그 사람이 어디에 있소 하니 그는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은 전에 눈먼 사람이던 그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데리고 갔다. 그런데 예수께서 진흙을 개어 그의 눈을 뜨게 하신 날이 안식일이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또다시 그에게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었다. 그는 그분이 내 눈에 진흙을 바르신 다음에 내가 눈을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더러는 말하기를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그는 하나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요 하였고, 더러는 죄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러한 표징을 행할 수 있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들 사이의 의견이 갈라졌다. 그들은 눈멀었던 사람에게 다시 물었다. 그가 당신의 눈을 뜨게 하였는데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그가 대답하였다. 그분은 예언자입니다. 인생의 어둠 속에서 만난 질문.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제목을 달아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구 장에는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한 사람이 등장하죠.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빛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구걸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던 비참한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를 바라보는 두 종류의 시선이 오늘 본문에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죠. 하나는 과거와 원인에 집착하는 제자들의 시선이었고, 다른 하나는 미래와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시선입니다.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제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말씀하시려는 예수님. 제자들의 시선은 정죄와 인과응보에 매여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시각장애인을 발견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제자들은 이 사람을 긍휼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신학적 토론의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행을 보면 본능적으로 누구 잘못 때문인가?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게 세상의 시선이고 우리의 시선이죠. 저 사람 뭐 때문에 저렇게 안 되는 거야? 저 사람이 지금 저렇게 힘든 일을 겪고 있는데 어떡하지? 그게 아니라 뭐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어려운 일을 겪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누군가의 아픔을 보면서 원인을 규명하고 낙인을 찍고 책임을 돌려야 직성이 풀리는 그러한 세상의 시선을 제자들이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소망 그리고 목적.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불행의 원인을 캐묻지 않으셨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 나타날 하나님의 목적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그렇고 우리 자신을 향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절망하죠. 근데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고난이 끝이 아니야. 그 어둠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도구가 될 거야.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기셨고 그의 눈에 바르셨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간의 불편한 과정이죠. 눈에 진흙을, 어, 그것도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아, 좀 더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그런 과정들을 겪고 있는 거고, 눈에 진흙이 발린 상태로 실로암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가 아니었겠나 싶은데, 그 누가 또 데려다 줍니까? 그 길을 또 걸어가야 하는데, 여러분 일 킬로미터를 빠른 걸음으로 걸어도 한 십오 분이 걸릴 텐데 더 이상 걸릴 수도 있죠. 그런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거기까지 걸어가는 거는, 음, 힘든 일일 텐데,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쳐다볼 거 아닙니까? 저 사람 뭐야? 저렇게 흙을 눈에다 바르고, 아유, 뭐 하는 거지? 그런 모든 과정들을 겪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은 그렇게 흙을 이겼, 이겨서 진흙을 만들어서 눈에 바르는 그 과정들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흙을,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만드시는 그런 과정들을 나타내 주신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죠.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불편한 과정들을 겪는 것과 달리 순종의 걸음이 있는 거죠. 이 사람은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씻으라 하는 말씀에 반응하여 갔고 씻었고 밝은 눈으로 돌아왔습니다. 기적은 주님의 말씀과 인간의 순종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기에 실로암이라는 그 연못의 이 이름의 뜻이 나타나 있죠. 보냄을 받았다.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으셔서 이 땅에 오신 것, 그리고 그 남자도 보냄을 받는 것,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곳으로 묵묵히 걸어가는 순간 우리의 영적 어둠이 씻겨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눈뜬 자와 눈먼 자들의 충돌이 이제 일어나죠. 기적은 일어났는데 주변의 반응이 이상하게 싸늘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육체적인 눈은 떴지만 영적으로는 철저히 눈먼 바리새인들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형식에 갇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된 것에 그 기쁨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안식일의 진흙을 이겨서 사람을 치료하는 행위, 실로암까지 걸어가게 만들었던 그 모든 행위가 안식일 율법을 어겼다는 점에 분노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야. 그들은 자신들의 교리와 전통이라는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안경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도 죄인으로 몰아세우는 거죠. 이것이 종교적인 독선이 가진 무서운 맹목성입니다. 그러나 그와 달리 점차 자라나는 치유받은 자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치유받은 사람은 압박 속에서도 신앙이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구 장 전체를 다 읽지 않았지만 구 장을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와, 이 사람이 음, 대단한 맹인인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섬기고 있는 보성교회에서 이 대단한 맹인, 이 사람을 대맹이라고 가리켜서 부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라고 불렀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추궁이 이어지자 그는 선지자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육체적인 눈을 뜬 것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고난과 박해의 현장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인격적으로 알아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적용하려고 합니다. 왜? 라는 물음에서 무엇을? 이라는 질문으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이나 타인의 고난을 보면서 누구의 죄 때문인가 라고 자책하거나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주님, 이 상황을 통해 제가 무엇을 하길 원하십니까? 어떤 일을 나타내시겠습니까? 라고 묻겠습니다. 두 번째는 실로암으로 가겠습니다. 말씀이 임했다면 진흙을 바른 듯한 답답한 상황일지라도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자리로, 그 기도의 자리로, 그 예배의 자리로, 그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씻어내야 할 것, 그것은 나의 불신과 교만이겠지요. 세 번째는 나의 종교적인 맹점을 점검하겠습니다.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 같은데, 심지어는 목사인데 혹시 바리새인처럼 나의 기준, 고집 때문에 지금 내 곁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사랑 없는 진리는 사람을 죽이지만 주님의 사랑은 생명을 살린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 삶을 돌아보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